십일 번 만석지기로 바뀌었습니다. 사 코너에서 이미 선두로 나서 있는 십일 번 만석지기와 바깥쪽 취입해 나오는 팔 번 루킹굿 페로비치 기수입니다. 안쪽에 루킹굿 기수, 바깥쪽에 도전하는 페로비치 기수, 루킹굿 여기에 도전해 나오는 십 번 매니스피드와 외곽에 팔 번, 십 번, 오 번 격차 좁혀지면서 십 번 역전입니다.
아이고, 태종아, 붙이는겨? 야, 그걸 또 안쪽으로 기어 들어가 버리네. 아유,
십 번, 오 번, 팔 번입니다. 십 번 매니스피드와 오 번 팔 번 루킹굿 마지막 순간에 제이역
근데 이제 한장하네 정말. 또 죽었네. 아유, 응.
번마 매니스피어 남거리 백팔십 미터 이 위는 사 번마 티즈 석세스와 바깥쪽에 올라오는 삼 번마 블러드문 그리고 십일 번마 스피어 한가운데 있습니다.
어이, 완식아, 완식아. 그렇지, 네가 쌍대가리여. 그렇지. 완식이 옮겨.
바깥쪽 이 위는 사 번마 티즈 석세스, 삼 위는 일 번마 두바이티가 안쪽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삼 번마 블러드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
아유, 완식이 왔네. 완식이 왔어. 어이구, 완식이 왔어. 야야야야, 야야, 옥성이는 안 돼, 임마. 옥성이는. 야야, 태종이는 어디 있는겨? 야, 이 태종아.
안쪽에서 살맛이 앞서 있는 사 번마 티즈 석세스, 육 번마 매니스피어 남거리 백팔십 미터 이 위는 사 번마 티즈 석세스와 십일 번마 로저스 서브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
야, 네가 빠지냐 이거를. 야, 옥성이를 안 받쳤네 이거. 아이고, 이거 이 점 오 배짜리 대끼리에다가 지금 몇 장을 산 거야 지금. 미치겠다 정말.
신차 여유가 있습니다만 십 번 스피드베리 추격해 나갑니다.
아이고, 세영아, 그렇지.
십구 번 참 좋은 친구 더욱더 격차를 벌려냅니다. 문세영 기수입니다. 구 번 참 좋은 친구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십 번 스피드베리 단독 이 위권 지켜내고 있습니다.
너는 오는 거고. 응. 아유, 또 무슨 뭐 또 뭐 한창민이가 들어오냐 이거.
구 번, 십 번, 십일 번 세 마리 앞섭니다.
아유, 죽겠다 정말 그냥. 아유, 뒤집었네 정말. 아유, 내가 병신이지 정말 참말로. 아유, 병신아. 아유. 아유, 김 사장 오랜만이요. 아이고, 황 대표님. 어, 요즘에 그 부동산 일은 잘 되시고. 어, 아, 나야 뭐 지금 경마장인데. 어, 아니 경마장이라고? 어, 오 놓고 한번 사보셔봐. 어, 그게 아주 말이 그냥 좋아져가지고 밥을 잘 먹고 다닌대. 뭐? 구경주에 오가 간다고? 예. 그 놓고 한번 사보세요 한번. 그거 확실한 소스요? 뭐? 어제부터 나온 내용이라고? 야, 오가 간대, 오가. 야, 오 놓고 사래, 오 놓고. 아, 부동산 김 사장 있잖아, 그, 어? 오가 간다니까 지금 난리 났다니까 지금. 아, 예, 김 대표님. 아이, 오늘 그 좋은 거 있지 당연히. 아이, 그 삼경주에 오 놓고 한번 사보셔봐. 그 밥도 잘 먹고 말이. 예, 오늘 그거 가는 거래요. 예, 일단 가셔서 한번, 예, 사보셔봐. 아유, 이 대표님. 아유, 잘 지내시죠? 아유, 요즘 제가 뭐 목장 다니고 뭐 마주들 미팅하느라 정신이 없네요. 예. 삼경주에, 예, 그 칠 번이 말이 내용이 좋네요, 이번에. 예, 그거 한번 놓고 사보시죠. 예, 요즘 마주실 다니니까 이따가 한번 내려갈게요. 예, 예.
아유, 이거 들어와야 될, 될 텐데, 이거. 아유, 이거. 야, 이거 배당, 이거, 응? 삼, 삼원에? 응. 야, 이거 진짜 겁나게 사버렸네, 막건을. 아, 이거 부동산 김 사장 이거 소스 이거 맞겠지, 이번엔? 아, 이거 배당은 좀 괜찮은데, 이거. 가는 건 맞는 거요. 왜 이렇게 배당이 올라가?
계속해서 앞서 나가는 구 번 라온 패션과 박태종 기수 이 연승 달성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외곽에서 이 위권에서 격차를 좁혀 나오는 삼 번 장산 클리어와 문세영 기수도 이 연승에 도전합니다.
야, 그려. 앞에 붙었어. 그렇지. 야, 이게 소스가 맞는다니까, 이게. 이거 앞에 간다고 그러더라고.
삼 위권 혼전인 가운데 팔 번 샤크짱과 외곽에는 십일 번 에코차를 좁혀 나오는 삼 번 장산 클리어와 문세영 기수도 이 연승에 도전합니다.
그렇지. 야, 버티면 되는 게 이제.
삼 번 장산 클리어와 문세영 기수 역전에 성공하면서 이번 경주 주인공이 됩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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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, 뭐, 왜 뒤로 가냐 말이?
삼 번, 팔 번 외곽에 십일 번까지 세 발이 앞서.
야, 그거 계속 뒤로 가는 게 저거. 아유, 아유, 김 사장이 개새끼 이거. 아유, 아유, 복덕방 개새끼 이거. 아유.
This is Sparta!
야, 이 대표님 봤지? 어? 내가 삼경주 칠 대가리라고 그냥. 어? 야, 몇 장 샀어? 한 권 했지 그냥. 깔끔해 그냥. 그렇지. 씨. 아, 응? 아유, 뭐 이런 거를 또, 아유, 이거 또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이 대표님 이거 또 다음 주에 그 더 좋은 거 있다니까는 이거 전화 드릴게. 예, 이거 고마워요. 예. 아유, 아유, 사셨다고? 야, 그 몇 장 사셨어요? 거봐요, 내가 그거 단통이라 그랬잖아. 한 방이라고. 아, 그거밖에 없더라고, 내용이. 아유, 이거 뭐, 아유, 몇 층에 계시는데. 아유, 아유, 올라가야지. 올라갈게요. 예, 예. 아유, 윤택이 이거 또 맞췄네, 이거. 야, 에? 아저씨, 아저씨, 에? 삼 놓고 이팔. 야, 삼 호까지 그냥 깔끔하게 그냥. 에? 야, 이거 방춘 시기를 어떻게 봤을까? 야, 역시 이게 똥말잡이야. 어? 에? 삼 놓고 이팔. 야, 아유, 윤택이 거나 들을걸. 아유, 내가 나가 뒤져야지 정말. 아유.
야, 그래, 네가 선행이요. 그렇지. 야, 내가 간다 그랬잖아. 그렇지. 이가 탱이네. 그렇지. 야, 더, 야, 더 조져. 그렇지. 앞선, 야, 그대로야 그냥. 그래, 네가 대가리다. 선행이요. 그렇지. 아유, 아이, 거 봐봐. 내가 어? 마방 상금 없다고 어? 대가리라 그랬지. 아, 이게 삼 위밖에 없더라고. 단방이더라고 내용이. 아유, 나한테 좀 얘기를 좀 하지. 근데 다 그, 어? 삼 놓고 사라고 좀 얘기했어 그냥. 어? 전화 오고 그냥 좀 어? 고맙다고. 아유, 이거 이제 이지안한테 물어보네 이거. 어? 에휴, 이거는 칠이 대가리요. 이게 다리가 지난번에 안 좋았는데 요번엔 딱 그 주사 맞고 말이야. 응? 뭔지 모르겠는데 말이 확 좋아졌대야. 칠 놓고 한번 해봐. 응.